급상승과 급하락의 V자형 가격 곡선을 그렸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U자형, 일부 지역의 급매물이 소진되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보합세로 갔다가 또 떨어지는 이 U자형인데, 이 부분에서 전환되는 시점은 이천 내 가족과 내 자녀에게 좋은 주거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번이 기회가, 기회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져보는 겁니다.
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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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럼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어차피 박사님께서는 부산뿐만 아니라 뭐 서울, 수도권 다 이렇게 아우르시지 않습니까? 요즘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이제 지방 광역시 중에서는 가장 또 핵심 지역인 부산, 요즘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인서울이라는 단어가 무서워요.
아, 인서울.
서울 지역에서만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음,
그리고 아직 경기도 지역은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매매가는 아직, 아직까지 좀 약간 하향세고 전세가 올라가다 보니, 즉 뭐냐면 서울은 매매 전세가가 동시 상승하고 있지만은 경기도는 전세 매매가는 낮고 전세가 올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매매가를 치고 올리는 역할을 할 것 같아서 지금은 다들 뭐냐면 수도권에서도 인서울이 거의 일 번이고요.
네네. 네. 네.
서울에서도 한강변 중심으로 해서 한남하고 강남 쪽에 있으면 그 중심에서 동쪽 쪽이 지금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한강 쪽에서도 보면 그 위쪽에 있는 뭐 노원구, 도봉구 쪽하고 경기 북부 쪽보다는 경기 남부 쪽으로 많이 발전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서울 쪽에는요, 정비사업의 활성화 방안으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과 일기 신도시가 정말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하지만요, 지금은 거의 뭡니까? 수도, 아니, 수도권 제외한 광역시급에서는 지금 그 밑으로 해서 인천, 대전, 그리고 광주, 대구, 부산, 울산, 여기는 지금 특히 장 자체가 안 좋고요.
네. 네. 음. 아,
부산 또한 장이 안 좋지만은 지금 뭐냐면 다들 뭐냐면 해안벨트권 주거지 있죠.
네.
해운대구, 수영구, 그리고 일부 행정동에서 남구, 요 지역 말고는 부동산 가격이 보합세와 하향세로 가고 있는 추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래되는 금액도 매우 낮아져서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면 자금의 흐름이요.
네. 음, 음,
다 돈 있으면은 서울로, 서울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지방장은 더 힘들죠.
음, 음,
그러면 지방장이 좋아질 때는 언제냐? 정부 정책의 완화 정책도 지금 펴져 있지만은 서울에 있는 머물고 있던 자금들이 지방으로 와줘야 되는데, 아직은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 칠 년도까지는 서울 쪽에 머물러 있다 보니 당분간은 비교 상대적으로 이 광역시에서는 좀 힘든 상황이 계속, 어, 유지되지 않겠나라는 생각하집니다.
네. 음, 음. 그럼 이런 분위기일 때 우리가 지방의 어떤 뭐 재개발 혹은 재건축 이런 물건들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건 어떻습니까?
어, 당연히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왜?
음,
나한테 돈을 만들어주는 친구지만 내가 살고 있는 곳에 내가 가족들이 살 곳에 집값이 올라가는 것도 좋은 거고, 이제는 가수요적 시장에서 실수요적 시장으로 전환되는 시점이다 보니 다들 뭐냐면 옛날에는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다른 데서 돈을 벌어와서 그 돈으로 좋은 데를 갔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좋은 데를 일단 옮겨놓고 엉덩이에 깔고 있지만은 그 돈에서 나머지 지역에 돈을 보태면서 내가 이 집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어쨌든 뭐 정부 정책과 뭐 규제 이런 것도 영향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뭐 경기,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뭐 돈이 서울 쪽은 워낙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워너비 지역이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좀 쏠리는데 지방으로 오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 이런 이런 말씀이네요.
지금은 한계가 좀 있죠.
네. 그럴수록 또 이렇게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도 확실히 우리가 공부나 투자에서는 기본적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우리가 좋을 때는 뭐 가격이 비싸서 못 사고, 안 좋을 때는 분위기가 안 좋아서 못 사고, 이러면 뭐 평생 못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서울과 부산 뭐 이런 곳들 분위기 말씀해 주셨는데 서울은 그나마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이다.
네.
자, 그러면 앞으로 올해, 올해의 전망 같은 거는 좀 어떤가요?
어, 일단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도는 지금 일단 탄핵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인 영향이 아직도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보시는 것처럼 이천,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급상승과 급하락의 V자형 가격 곡선을 그렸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U자형, 일부 지역의 급매물이 소진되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보합세로 갔다가 또 떨어지는 이 U자형인데, 이 부분에서 전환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도라고 보고 본격화돼서 가격 상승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연도는 이천이십육 년도는 좀 빠르고 칠, 팔 년도부터 수익 창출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야, 아, 음, 음, 음,
나머지, 어, 지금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분간은 서울 쪽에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서울 중심으로. 음, 일단 그래프를 보니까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지금은 지난 뭐 유동성 코로나 장보다는 이런 다이나믹한 그런 거래는 없을 것 같고 좀 완만한 상승 뭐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하시는 건데 특별하게 이십육 년 이후 뭐 칠 년, 팔 년 요럴 때가 조금 유망 있게 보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수요 공급적인 측면에서 공급량이 부족한 트렌 부분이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지금 아시겠지만 다들 뭐냐면 소득 자체가 받쳐주지 않다 보니 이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대체 소득을 만드는 힘도 힘들어졌고, 그렇다고 새 아파트 가려니까 너무 부담스럽고 가기 싫은 상태다 보니까 그렇지만 이 또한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해서 보통 수도권과 경기도권, 아, 그 수도권과 광역시권 봤을 때는 삼 년 주기로 본, 삼, 사 년 주기로 본다면 육, 칠 년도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을 회복할 수밖에 없고, 지금 공사비 상승된 부분이 지금은 부담스럽지만은 어느 순간 되면은 그게 이제 받아들여져서 충분히 거래할 수 있는 그 거래가 된다는 거죠.
네. 음, 맞아요. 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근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거는 가면 갈수록 이 수도권 쪽에 사람이 몰리지만 광역시 쪽에서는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 부분에서 이 지방 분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제가 너무 미흡한 부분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네. 아, 음, 음. 야, 이렇게 되면 확실히 서울로 모이는 거는 또 어쩔 수 없는 현상일 것 같고, 그럼에도 또 지방에 또 내 집 마련이나 향후에 이제 이제 입주를 계획하시는 분들도 또 눈여겨볼 이제 지역이 있을 건데, 그러면 이렇게 지방 투자는 조금 당분간 고, 이게 좀 고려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지방 뭐 입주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투자를 적극적으로 좀 해야 되는지 아마 이게 고민이실 것 같은데.
그렇죠. 저는 솔직히 그래요. 이천이십칠, 팔 년도는 누구나 봤을 때 가격이 회복되고 상승한다고 보면은 좀 부담스럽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에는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데 가수요적 입장이 아닌 부산에서 내가 살고 있는 곳보다 입지가 좋은 곳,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그 세대수보다는 좀 더 많은 큰 단지, 그걸로 어찌 보면 갈 수 있는, 갈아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네네. 음, 네네. 음, 음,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전세 사시는 분들이 이럴 때 집을 매수를 해가지고 좀 부담스럽지만 내 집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이지, 장이 올라가서 그때 살라고 하면 그때는 늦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오지만 누군가에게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실수요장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럽더라도 조금 내 능력되는 범위 내에서 정부의 지원받으면서 좀 더 나은 주거지를 선택해서 내 가족과 내 자녀에게 좋은 주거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번이 기회가, 기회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 가져보는 겁니다.
음, 네네. 음, 음, 음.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뭐 입지 좋은 것들, 그리고 상품성 좋은 것들, 이런 거 위주로 보신다면 뭐 지방도 충분히 투자로서도 아니면 혹은 이제 입주로서도 내가 입주 계획이 있다면 그런 걸로도 굉장히 좀 괜찮다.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제가 부산 사람이니까 말씀드리는데, 부산은요, 올해 이번 오월달, 유월달에 법이 완화가 되면서 아파트 중심으로 움직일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달에 이 부산시 노후계획도시 기본계획이 나오게 되면 해운대하고 화명동하고 다대포가 나올 거예요.
음, 네.
근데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운대는 지금 예전부터 가격을 유지하려고 하는 힘도 있고 유지가 되었어요.
네네네.
근데 지금 상대적으로 저평가받은 곳이 화명동이라 보고, 해운대와 화명동은 생활권, 생활권 자체가 달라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어찌 보면은 실수요자 입장도 그렇고 가수요자 입장도 그렇고 다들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 달에 이번 기본계획, 그 노후계획도시 기본 나온다고 하면은 그 수혜 지역은 당연히 누가 봐도 해운대인 거는 일 번인 거 알겠지만 해운대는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상태라서 더 올라갈지는 아직은 판단해 봐야 되고, 반면에 화명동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격이 상승할 여지가 크고 수익 창출이 크다 보니 저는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음,
항상 사람들이 일 번을 찾아갈 때 진짜 현명한 분들은 그 다음 올라갈 것을 싸게 사가지고 그 차익을 노리는 방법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방법도 한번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야, 사실 해운대는 뭐 전반적으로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남천동 시대라고 할 정도로 남천동 위주로 신고가라든지 아니면 뭐 센텀 쪽으로, 그래서 해운대 뭐 우동 요런 데도 사실 하, 좀 너무 많이 눌려 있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개발 재건축 쪽은 확실히 해운대 쪽이 앞으로도 강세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가성비로 그 다음 차례로 올 게 이제 화명동 이제 언급을 해주셨네요.
그렇죠? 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역적으로, 지역적으로 가서 투자 유망 지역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교수님 강의 제가 한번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캠프 부동산 스쿨에서 진행하는 원데이 클래스, 자, 이십오 년 돈 되는 재개발 재건축해서 삼월 삼십일 일요일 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정도 온오프라인 동시에 저희 리스크 없는 재개발 재건축해서 우리 김경일 박사님께서 직접 강의를 하시고요. 신청란은 아래 신청란 클릭하시면 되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해서 전국 또 유망지역 오늘 못한 얘기들 다 얘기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래서 커리큘럼